안녕하십니까, 시골살이 티제이입니다. 오늘 이제 콩밭에 나와 있습니다. 이 콩 저기 저번에 베놓고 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일주일 정도 됐는데 지금 잘 마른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콩을 줍고 있는데 어 여기도 콩이 다 벌어져 가지고 이게 새들이 와서 다 쪼아 먹는구나. 응? 콩 떨어진 것들이 있는 것 같아.
얘도 못 닦아.
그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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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어, 벌어져 가지고 다 떨어지네 이제.
하나 건졌어. 어? 건졌어 건졌어. 콩
이게 새들이 와서 주워 먹는 것 같아. 콩깍지 이렇게 까진 애들이 있는데 그 밑에 보면 콩이 없어.
다 까먹었네. 어떡해.
<laughs> 주워 먹었나 봐 애들이.
아이고.
많이 주워 먹었나 보다.
이렇게 해놓고서는 안 가져가지. 우리 보고 먹으라나 봐. 막 이러면서. 응?
<laughs> 같이 먹고 사는 거지 뭐. <laughs> 아, 얘네들이 콩 좋아하는구나.
그래. 콩 좋아하지.
음, 나는 콩자반 하면은 콩자반 맨 끝에 먹는데, 반찬 없을 때 콩자반 먹는데 얘네는 콩부터 먹네. 여기도 콩 떨어져 있다.
콩 없어서 못 먹어요.
어, 그래?
그럼요.
이렇게 이제 콩이 이제 잘 말랐기 때문에 오늘 한번 콩을 수확을 해보겠습니다. 한 일 점 사 미터, 길이가 한 이십일 미터인가 이 미터인가 그래요. 그래가지고 계산하니까 어, 열 평이 조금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구 점 구 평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구 평. 구 평에서 콩을 한번 수확을 해보겠습니다. 깨만큼 나올라나?
<laughs> 깨.
<laughs> 깨는 좀 많이 나온 측이.
깨는 육십칠 평이었고 얘는 열 평도 안 되는데.
음, 그치? 음, 한번 콩을 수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걷어가지고 저쪽으로 가서 콩을 까보겠습니다.
그럽시다.
원래는 이렇게 막대기로 막 툭툭툭 쳐갖고 빨리빨리 끝내면 되는데 이 워낙 조금이어가지고 그냥 앉아가지고 담소나 나누면서 이렇게 설설 깔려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여기다 이제 담아가서 까보겠습니다. 콩을.
그래.
예, 통도 뭐 조그마한 거 하나 갖고 왔는데, 그지?
빨리빨리 날려라.
응.
나는 콩을 줍겠다. 어휴, 콩 떨어졌네. 콩. 어머. 어머, 여러분, 여기가 콩이 세상에 한 알, 두 알, 세 알. 오. 새들이 막 저쪽에서 울고 있어. 내 콩이 간다. 내 콩이 간다. 막 이러. 야, 떨어진 콩 장난 아닌데? 이게 어? 한번 찾기 시작하니까 막 보인다.
그치?
자기야, 그 정자 밑에다가 콩 갖다 놓으면 까자, 같이 까자.
응.
그래, 그래. 거기다가 쫙 펼쳐놓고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잘 말랐다.
이야,
자, 가자. 콩 깝시다.
갑시다.
아, 이제 까기 시작하는 거야?
음.
으흠. 누가 누가 더 많이 까나?
음. 자, 앉으소.
알았습니다. 일단 까겠습니다.
어우, 까만 것들이 누르기만 하면 되니까.
잘 까네. 어휴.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 저기 몽댕이로 이렇게 탁탁 털면 이제 까져.
음.
근데 우리 지금 앉아가지고 그냥 노는 거지 뭐.
그래.
어, 양이 작은지 알고서 이게 저 손으로 깎았더니 판단 미스였습니다. 양이 많네요, <laughs> 생각보다. 지금 이틀 동안 지금 까고 있습니다. <laughs> 이틀 동안 까고 있는데 이제 다 까고 요만큼 남았거든요. 이제 뽀시래기 이제 조금 이렇게 남았는데 요것만 이제, 이제 까면 다 깝니다. 근데 아홉 평 치고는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서 어, 이따가 한번 이렇게 저울로 한번 재보려고 그럽니다. 이제 얼마나 나왔는지. 도리깨로 이렇게 탁탁탁탁 치서 하면은 손실률은 이제 발생을 해도 금방 끝나거든요. 작업이 반나절이면 끝나거든요. 손으로 깠더니 이틀 내내 까고 있습니다. 대신 손실률은 없습니다. 그냥, 그냥 없어요. 손실률이. 손실률이 그냥 없는데 문제는 이게 시간 대비로 했을 때 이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laughs> 시골에서 그냥 앉아가지고 하는 소일거리라고 생각하고 하기는 하는데 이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추천은 안 해드립니다. 손으로 까는 거는. 정말 시간이 많은 사람은 손으로 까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손실률이 없으니까. 근데 바쁘신 분들은 절대 하지 마세요. 아, 후회합니다.
아무도 안 해. 막 이래. <laughs> 누가 하니?
<laughs> 후회해요, 후회.
<laughs>
<laughs> 그냥 도리깨질로 하든지 몽댕이로 이렇게 다 말린 다음에 탁탁탁탁 털어가지고 하든지, 이거 손으로 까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단지 장점은 손실률이 없어서 많이 나오네요, 콩이. <laughs> 내년에는 저기 막대기나 도리깨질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너무 힘드네요. 시작을 했으니까 끝을 보려고 손으로 깠는데 와, 이거 진짜 답이 안 나옵니다.
껍데기는 다 어디 갔어?
아, 껍데기는 저 어저께 저희 밭을 이제 갈았어요.
음.
저기다가 다 갈아서 지금 껍데기가 다 저 땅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얼른 까라고.
아휴, 손가락 아파.
손가락, 나 여기 손 그 껍데기 벗겨졌어.
음, 너무 무리수를 둔 것 같아.
여러분, 손가락 껍데기가 벗겨졌어요. 음, 보이나?
야,
보이세요? 응? 잉? 잉? 아닌가?
야, 정말 이건 무리수야. 손으로 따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응. 아무도 안 한다고.
그지? 아무도 안 하지?
<laughs> 누가 하냐고.
우리 이제 콩밥 먹는 거야?
이 정도면 일 년 먹지 않을까?
그게.
일 년은 먹을 것 같아.
무게를 한번 재보자.
콩은 시세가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
얼.
올해는. 콩, 콩도 시세가 조금 좋다고 했, 내가 들은 것 같은데 콩 시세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그러게.
이따 한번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콩 시세가 얼마인지. 음.
야, 까만콩 안 돼도 어떻게 됐어?
그지?
응.
음. 다 됐다.
다 됐어, 다 됐어. 우,
야, 이틀 동안 아주 고생했다, 고생.
빡세게 했다.
응. 다음에는 그 저기 도리깨로 털든지.
응. 응.
야, 이거 아주
들어봐봐, 몇 킬로 나갈 것 같아? 딱 느낌이?
십 킬로그램 더 나갈 것 같은데?
헉, 그래?
응.
나눠서 한번 재볼까?
어, 바구니 무게를 한번 재보자고.
재보자고.
바구니 무게가 이제 몇 그램이냐? 백오십 그램이니까 요거를 영 점을 맞추면 돼.
응. 응.
요거 돌리면 바구니 무게가 이제 빠지면서 이제 영 킬로그램가 되거든요.
응.
저번에 어떤 사람이 내 영 점 맞췄는데도 자꾸 물어보더라고요. 이거를 영 점을 맞추면 돼요. 이게 바구니 무게를 여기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영 점으로 맞춰주면 돼요. 네.
됐다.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영이 됐죠.
응.
이 바구니를 빼면 바구니 무게만큼 뒤로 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네, 그래서 이렇게 영 점을 맞추는 겁니다. 어, 작은 바구니로 두 바구니, 큰 바구니로 하나 이렇게 나오고.
응. 그래.
자,
우와.
어우, 많이 나오네.
육.
육 킬로그램 백.
야.
예, 육 킬로그램 백이네요. 육 킬로그램 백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바구니 오 킬로그램 삼백.
네.
삼백 조금 넘어갔는데 오 킬로그램 삼백으로 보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어.
오 킬로그램 삼백, 아까 육 킬로그램 백이었지. 지금 십일 킬로그램 사백.
으흠.
아, 십일 킬로그램 사백.
음. 육 킬로그램 사백.
예, 십일 킬로그램 사백 나왔네.
예.
요즘 검은콩 시세는 일 킬로그램에 한 팔천 원에서 만 원 사이 가네요. 아홉 평이라서 얼마 안 나올 줄 알았더니 십일 킬로그램 사백 그램이 나왔고요. 아홉 평 짜투리 밭에서 요 정도 생산했으면은 저는 얼만큼 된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조금 잘 된 것 같습니다. 일 년 내내 먹어도 부족함이 없겠는데요.
여름에 콩국수.
그렇지, 여름에 콩, 요거는 여름에 콩국수하고 요거는 밥 할 때마다 이제 넣어서 먹으면.
응. 그렇지.
어. 어쨌든 요번 농사 이렇게 잘 된 것 같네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야, 많이 나왔네.
콩이야.